우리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부르셨어요. 우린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세우셨어요. 소금처럼 사르르 녹아 녹아 믿음을 지켜낼 거야. 주님의 빛 하나로 밝게 비춰 온 세상 모든 사람 알도록. 우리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부르셨어요. 우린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세우셨어요. 소금처럼 사르르 녹아 녹아 믿음을 지켜낼 거야. 주님의 빛 하나로 밝게 비춰 온 세상 모든 사람 알도록. 소금처럼 사르르 녹아 녹아 믿음을 지켜낼 거야. 주님의 빛 하나로 밝게 비춰 온 세상 모든 사람 알도록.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귀하고 복된 날 주님을 예배드리는 시간 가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가질 때마다 은혜 부어주시고 그들의 앞날을 지켜주셔서 세상의 흔들림 가운데서도 주님이 중심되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 다할 수 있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한 주를 살아가게 하시고 가족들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배려하며 또 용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 되게 해주시고 늘 기도하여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두 치유 이야기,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마태복음 9장 22절 말씀. 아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보여주신 말씀들을 들었어요. 오늘은 두 사람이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데 오늘의 말씀을 함께 들어보아요.
예수님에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그때 야이로라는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어요. 예수님, 제 어린 딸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만져주시면 살아나리라 믿습니다. 예수님이 야이로를 따라가시자 많은 사람들이 더 예수님 곁으로 밀려왔어요. 사람들 중에 12년 동안이나 피가 멈추지 않아 고통을 받았던 혈루병을 앓고 있던 여인이 있었어요. 그 당시 이 병은 사람들이 저주하는 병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여인을 부정한 여인이라며 돌봐주지 않고 멸시하였어요. 이 여인은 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니며 치료를 받느라 있던 재산도 다 썼지만 병은 낫지 않고 점점 더 심해질 뿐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신다는 소문을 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기 병을 고쳐주실 것이라 믿음이 있었어요. 여인은 사람들의 시선으로는 예수님 앞에 설 수 없었지만 예수님의 옷이라도 만진다면 병이 나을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갖고 사람들 사이로 살금살금 다가가 손을 뻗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어요. 그 순간 여인의 멈추지 않던 피가 멈추게 되었어요. 여인은 자신의 병이 깨끗하게 나은 것을 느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아시고 뒤돌아서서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제자들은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을 만졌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누군가 자신의 옷에 일부러 손을 댄 사실을 아셨던 거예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은 여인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알고 두려워 떨며 예수님 앞에 엎드려 사실대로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이 질병에서 해방되어 건강하여라. 여인은 너무나 기뻐 예수님께 감사를 고백했어요. 여인을 낫게 하신 후에 이어서 예수님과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이 회당장의 집으로 오게 되었어요. 야이로의 아내와 사람들은 통곡하며 슬퍼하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어째서 소란스럽고 울고 있느냐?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는 것이란다. 사람들은 소녀가 이미 죽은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그 소녀의 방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소녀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어요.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 그러자 갑자기 소녀가 눈을 뜨며 일어나 걸었어요. 사람들은 너무 놀랐어요. 야이로와 그의 아내는 너무나도 기뻐했죠. 예수님께서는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하셨어요. 죽었던 야이로의 딸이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예수님이 만져주시사 다시 살아난 거예요. 오늘 이 두 치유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먼저는 12년 동안이나 피가 멈추지 않고 흐르는 혈루병이란 병에 걸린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갔고 유명한 의사도 좋은 약도 병을 고칠 수 없었지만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닿아도 병이 나을 것을 믿고 다가갔을 때 그 자리에서 병이 낫는 기적을 체험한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그 믿음을 보여야 해요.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문제도 예수님은 해결해 주세요. 예수님은 믿음으로 찾아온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축복해 주시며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미 딸이 죽었음에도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왔고 예수님은 그 소녀를 찾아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소녀의 손을 잡고 순간 소녀가 벌떡 일어나게 되었죠. 혈루병 여인과 야이로가 체험한 기적은 예수님을 믿는 자라면 누구나 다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축복인 거예요. 사랑하는 영복교회 미취학부 친구들, 지금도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응답을 받고 축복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믿음을 고백한 우리 친구들이 그 기적과 응답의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여인과 딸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야이로의 믿음을 주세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